자, 이번 리뷰할 거는 스톤프리죠. 네, 저번 영상에서 매지션즈 레드에서 스톤프리로 스톤프리 영상에서 보자 했으니까 스톤프리입니다. 우선 이렇고요. 포즈는 네, 매지션즈와 다르게 부드럽죠. 자, 스탯은 파괴력 A, 스피드 B, 방어력 A입니다. 대사들은
やれやれだわ。
네, 기본적으로 <laughs> 죠타로 딸이 아니랄까 이런 대사들.
やれやれだわ。
이거랑
命令するのは私。わかった。
올스타 배틀 대사들죠.
命令するのは私。わかった。
소리까지 완벽하네요. 이겼을 때 나오는 BGM까지.
命令するのは私。
이거 두 개가 다인가 보네요.
わかった。
자, 기본적인 걸 다 봅시다. 러시, 구르기가 아닌가? 자, E 러시죠. 딱히 A급 같지는 않지. A인가 이것도? 뭔가 그래도 나쁘지 않긴 하죠. 멋있긴 하지 진짜. 자, E가 이거고요. R. R은 강하게 내려치는 거죠. 무적 때문에 안 맞았는 데미지. 데미지도 준수한 편이긴 하네요. T는 야구공을 던지죠. 근데 T 데미지 들어간 거 맞아? 잠시만, T가 들어간 거 맞아? 안 들어간 거 같은데. 얘도 만들고 있는 중이라서 안 들어간 거 같은데. 얘도 매지션즈처럼 급하게 만든 거 같은데 데미지 안 들어간 거 맞지? 이거. 자, 다시 한번 봅시다. 무적 풀리는 거 봐야 풀렸지? 자, T 다시 봅시다. 어? 야구공 어디다 뒀니? 깜빵에서 야구공 가지고 놀던 그 조리는 어디 갔나? 야구공이 사라졌네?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쿨타임 좀 있는 편이네? 자, 이게 만들고 있는 중이라서 스탠드도 안 사라져요. 내가 죽어도. 자, 야구공! 네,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laughs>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안 들어갈 수 있지. 아직 만들고 있는 거 매지션즈에서 깨달았거든요. 자, Y는 실로 잡아 당겨서 강하게 때리는 기술. 나쁘지 않죠? 이건 진짜 좋아요. H나 그런 기술은 없고, 일단 F는 네, 상대방을 고정시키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고정시켜서 못 나갈까 하네요. 이렇게 고정, 근데 때려지긴 해. 정확하진 않지만 때려져. 그걸 활용해서 때리는 거죠. 좋네요. 야구공만 안 던져진다는 거 뺀다면은 다 좋은 편이네요. 그 말고 뭐 체력 깎여서 J 쓴다거나 그런 건 없긴 하지만 만족! 아, 진짜 그래도 쓸만하긴 하네요. 기술들이 나쁘지 않아. 이렇게. 야, 좋네. 이걸로, 그러니까 Y로 고정해서 때리고 F로 가서 고정시켜 놓고 T가 들어간다면 T 쓰고 R, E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네요. 하나의 콤보가 되겠네, 이거는. 좋네요. 이렇게 오늘도 리뷰하면서 예상보다 새로 나온 스탠드에서 예상보다 성능이 준수했던 스톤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やれやれだわ。
야래 야래다와.